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지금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먼저 에어비스는 아이리스 서버에서 한글 아이디 에어비스 숫자 1, 에어비스 1을 먹었으니까 에어비스 숫자 1 안 붙은 거는 짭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이 어떤 캐릭을 키워야 돼요, 그리고 어떤 캐릭이 좋을까요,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나온 직업이 검사, 격투가, 거너, 마법사, priest고요. 요 직업이 한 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포지션이 회복 버프라는 건데 요게 지금 PC던파에 비해서는 비중이 조금 일단 낮다는 기사가 떴거든요. 물론 본섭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던파 모바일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독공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물공캐, 마공캐 요 두 가지로만 나눠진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먼저 소울브링어예요. 가장 처음 클릭을 하시면 나오는 캐릭이 바로 요거거든요. 주 사용 무기는 잘 보셔야 돼요. 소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 방어구를 사용하고 마법 공격력. 포지션은 여기 네오플이 지금 설명하다시피 서브 컨트롤, 메인 딜러가 아닌 약간 도우미 포지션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얘기를 드리자면은 장판을 이용하여 영역을 지배하는 거점형 데미지 딜러로서 그 능력치를 상승시켜주는 장판을 깔거나 아니면 몬스터들을 얼려버리는 장판을 깔거나 여러가지 상태 이상을 유발하는 장판을 이렇게 깔면서 파티원들을 보조하는 능력에 특화되어 있으며 무적 능력까지 어느 정도는 갖추고 있어서 생존 능력까지 괜찮다는 거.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캐릭은 아니에요. 그전 다음 캐릭, 초보자, 지갑전사, 아저씨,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근본 캐릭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대놓고 공격력도 3점으로 되어 있고 속도도 3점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무력화랑 서포트 능력이 아예 전무하고 공격 범위 적당하고 공격거리가 있죠. PC던파처럼 독공이라는 게 아니라 물공캐입니다. 포지션은 근거리 전투고 그리고 지속 유지력이 높음이라고 나와 있고 조작 난이도도 대놓고 쉬움이라 나와 있습니다. 모바일 던파는 무조건 대검을 쓰셔야 돼요. Frenzy라는 평타가 이 캐릭터의 핵심 기술 순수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보자들도 매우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며 기술들의 범위도 생각보다 넓고 자체 버프까지 있어 이동 속도까지 빠른 그야말로 좋은 캐릭이니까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가장 지갑전사들이 또 많이 하는 캐릭으로 소문난 웨폰 마스터입니다. 요 캐릭 생긴 것만 봐도 되게 주인공 같죠. 포지션은 근거리 전투래요. 그리고 다양한 무기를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대검, 광검만 씁니다. 굉장히 강력한 발도를 사용하는 묵직한 한방의 대검 또는 광검은 차차차 평타를 치면서 환영검으로 때려잡는 두 무기가 다 메리트가 있습니다. 손맛이나 게임 플레이는 광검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도 지금 대놓고 메인 무기가 광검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 다음은 아수라예요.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인식들이 있는데 옛날 던파의 아수라는 PC던파랑은 딴판으로 상당히 느립니다. 근데 한국인들은 너무 느린 거 싫어하죠. 여기 지금 나와 있죠. 홀딩, 몬스터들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데 특화되어 있어요. 로터스 레이드에서는 무조건 한 자리는 차지하겠다만 첫 캐릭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은 답답함을 견디셔야 된다는 단점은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플레이를 해주시고요. 그것만 제외한다면 굉장히 넓은 범위와 무력화가 많아서 일반 던전 솔플을 돌 때도 안정적으로 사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던전앤파이터의 또 근본 직업 중 하나죠. 격투가들을 바라볼 텐데요. 현재 넷마스터와 스트라이커 두 직업이 출시됐어요. 정말 던파 캐릭터 중에서 제일 쉬운 캐릭이 아닐까 싶어요. 그냥 무지성 초등학생도 10분 20분이면 마스터해서 할 수 있는 직업이 바로 요 직업입니다. 서브 버퍼, 그리고 특징은 파티에서 선호가 되고 조작 난이도는 대놓고 쉽게. 넷마 같은 경우는 뭔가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그런 시너지를 주고 속성도 명속강을 걸어주는 버프를 가지고 있죠. 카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력 자체가 기본 베이스가 조금 낮게 설계되었어요. 도우미 딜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 나왔네. 핵과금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캐릭 3대장 중 하나가 될 거예요. 기술들의 범위가 되게 좁습니다. 네오플도 대놓고 어렵다고 말할 정도로 어느 정도 컨트롤에 자신이 있고, 그리고 돈도 많이 쓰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린 최전방 딜러, 근거리 폭딜러, 타격감 매우 세고요. 단 뒤가 없습니다. 같이 쳐맞으면서 쉬어 걸고 싸워야 되는 카운터의 대가, 칼기의 링을 장착하고 옛날부터 지갑전사 캐릭으로 소문난 캐릭이니까요. 저과금이나 뉴비들은 요거 해가지고 맨 앞에 가가지고 딜 많이 못 넣으면 아무래도 파티원들에게 욕을 <laughs> 먹을 수 있겠죠. 이제 스트라이커 하기 싫은데 주인공 되고 싶은 사람들이 있네. 여기 나처럼. 이거지. 진짜 대놓고 던파 주인공 캐릭. 드디어 에어비스의 본캐. 지금 PC 던파에서도 나도 이거 외길 인생이었고 모바일 던파가 나왔을 시 가장 많은 투자를 할 것이며 바로 이 레인저. 포지션이 여러분들 심지어 여스커처럼 폭딜 포지션이 아니에요. 평타 짤짤이까지 있어서 꾸준하게 지속딜. 아까 스트라이커가 한 번에 모든 걸 쏟아내버리고 찍 싸는 거라면 얘는 사근사근. 네, 물론 얘도 강력한 난사랑 건호크라는 기술이 있지만 평타 짤짤이가 여스커랑은 비교도 안 되게 판정이 좋고 지속적이기 때문에 지속딜까지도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스타일리시라는 그런 툴이 있어서 체술과 사격술을 동시에 번갈아가며 사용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재밌는 조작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 어려움이 여스커에 비해서는 제가 볼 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다만 좀 요리조리 피하는 컨트롤은 하셔야겠죠. 에오야, 나는 솔직히 나는 아저씨고 좀 초보고 그렇지만 딜 센 걸 원해. 바로 여러분들의 그런 니즈를 맞춰줄 캐릭 나왔습니다. 단 런처는 지금 커다란 단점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느려요. 솔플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답답하실 겁니다. 파티 플레이에서 뒤에서 안정적으로 딜하는 거는 굉장히 발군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런처의 가장 큰 약점이 아래에서 올라오는 몬스터들을 사냥할 때 상당히 잡기가 어렵다는 거. 그렇지만 과금으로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왜? 과금 많이 해서 좋은 아바타 입으면은 이속이 확보가 되거든. 자, 이번에는 붓닥이네요. 엘마가 지금 PC 던파 하시던 분들이 이 캐릭을 하시면은 조금 답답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엘마는 옛날 던파의 엘마거든요. 기술들을 꼭 충전해가지고 천천히 쏘는 말 그대로 한 방 한 방이 핵들이야. 대놓고 공격력 설계가 높게 됐어. 솔플에서는 조금 힘들 수가 있지만 강력한 한방 개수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아바타 룩도 역시 책임져줄 캐릭이죠. 자, 마도학자. 뭐 그게 어렵지는 않은 캐릭이에요. 아수라와 굉장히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애초에 메인딜보다는 도우미 포지션인데요. 아수라에 비해 좀 더 귀엽고 깜찍하다는 거, 그런 이제 덕스러운 면을 가지고 있으며 공격 범위와 거리, 그리고 무력화 능력만큼은 강력하니까요. 주인공보다 조연 위주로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룩덕만큼은 투탑이라는 거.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캐릭이 나왔어요. PC던파에서는 파티를 못할 정도로 강력한 버프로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포지션이 지금 얘가 회복 버프로 돼 있어. 도우미 정도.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때리면서 딜을 하는 그런 포지션으로 설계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힐해주고 파티원들을 강화시켜주는 보조형 딜러. PC던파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비중이 낮습니다. 딜러들이 선호하는 딜딸 도우미 요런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핵과금입니다. 자기가 나는 던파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 가장 경쟁이 많이 몰릴 캐릭터들 말해드릴게요. 웨폰, 졸라게 많은 지갑전사 아저씨들이 투자할 겁니다. 이거 랭크딸 치기 어려울 거예요. 레인저, 레인저는 그냥 내가 볼 때 웨폰보다도 경쟁이 더 세. 핵과금의 가장 성지가 될 캐릭. 그 다음 레인저 싫어하는 애들이 얘 하겠죠. 스트라이커. 딜 개수만 놓고 보면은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아까 말했던 웨폰 레인저보다도 분명히 더 강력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있죠. 던파 공인 필살기 네오플 공인 데미지 개수 1등. 말 그대로 진짜 필살기 마법사. 요 네 마리 직업은 핵과금 유저들의 경쟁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버서커도 여기 솔직히 낄까 말까 했는데 아무래도 지금 제가 위에 언급한 네 직업에 비해서는 조금 핵과금 경쟁이 덜할 것 같아서 일단 말을 안 했고요. 컨트롤도 쉽고 초보자들이 하기 좋은 캐릭은 뭐야 라고 하면은 바로 일단 아까 말했던 버서커. 너무 쉽죠. 뭐 염제겠죠. 뇌를 비우고 해도 돼요. 나는 초보자도 좋지만 날먹으로 하고 싶다. 아까 말했죠. 가장 적은 돈을 쓰고 가장 센 지갑전사들의 딸랑이가 될 수 있는 캐릭, 파티 셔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물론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나올 로터스 레이드에서 말하는 거지 지금 당장 출시되는 일반 던전은 아무 상관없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알았죠?